Two, three, four.
안녕하세요 선생님, 저 집에 갔다 왔어요. 스위트룸이라서 그런지 너무 넓고 진짜 좋아요. 제가 어제 여기에 친구들하고 묵었는데 물론 제 방도 너무 좋았지만 차원이 다르네요.
You know it's kinda fun. Feels completely
덕분에 멋진 룸을 저도 구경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여기가 공간이 넓어가지고 어, 이 공간을 활용해가지고 꽃장식을 할 건데요. 그 전에 이 river view도 한번 보여드리고 콘래드 호텔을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여기는 은행나무 컨셉의 호텔이에요. 그래서 속속들이 은행나무를 또 찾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바닥도 그렇고 벽면도 그렇고 은행나무 잎부터 가지까지 한번 찾아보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 더 좋은 거는 오늘 저도 친구들하고 브런치를 먹으러 여기 앞에 쇼핑몰을 갔다 왔어요. 더현대서울 그리고 아이에프씨몰까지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어서 그게 제일 좋은 좀 메리트가 아닐까 싶어요. 여기 구 층하고 삼십칠 층에 바랑 이런 테라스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같이 이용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저는 꽃 장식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ny place feel like home.
망개나무라는 애인데 이렇게 싱그러운 계절에는 열매를 이렇게 써주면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 저도 얘를 되게 좋아해서 쓰는데 약간 좀 떨어지고 가시가 많아서 제거를 잘 해야 돼요. 망개나무 계절마다 나오는 애들이 너무 다양해서 꽃 하는 분들은 이제 그 재미로 꽃을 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꽃 다발이나 꽃 바구니 이런 상품들은 상품 자체는 똑같지만 계절에 따라서 그리고 나오는 이런 꽃 종류나 소재들에 따라 꽂는 느낌과 그런 게 너무 달라요. 그래서 같은 상품이어도 저희도 항상 이렇게 디자인도 다르게 나오기 때문에 꽃을 해보시려면 사계절을 겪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무심한 듯 툭 놔도 좀 멋스러워요.
얘는 히아신스. 꽃말이 영원한 사랑 그리고 한결같은 사랑이라는 꽃말을 가졌어. 보라 색깔 히아신스는. 그리고 향기가 진짜 달콤해요. 나는 꽃 중에서 난 이 애가 향 제일 좋은 것 같아. 얘만 이제 방에 놔도 향기가 엄청 올라오거든요. 꽃집 하시는 분들은 다 느끼겠지만 바쁘다가 갑자기 한가해지면 조금 멍해지는 순간이 오거든요. 그거를 계획함으로써 좀 이겨내는 스타일이에요. 근데 그걸 만약 내가 혼자 한다고 하면은 그 계획이 잘 안 될 텐데 비수기가 딱 오기 전에 저희 직원분들하고 모여가지고 비수기 때 뭘 하자라고 계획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하나하나 실행을 하고 있어요. 근데 거기에 나한테 주는 휴식도 계획 중에 넣었어요. 그래서 그게 유월이나 이제 오늘을 시작해가지고 조금씩 저희도 쉬면서 차근차근 의연하게 비수기를 보내도록 하려고요. 말하다 보니까 어느새 완성이 다 됐는데 이제 세팅을 좀 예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One, two, three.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약간 케이크인데 작업실 하시는 분의 케이크인데 Studio Poud <laughs> 라는 데예요. 너무 감각이 있으시더라고요. 보통 케이크 준비를 해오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희한테 풍선이나 케이크까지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두말 없이 제가 여기 업체를 추천을 드립니다. 요번에 이제 주문을 할 때 꽃 색상 컨셉이랑 세팅된 모습을 대체적으로 이제 알려달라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늘 달라요. 요번에는 보라 색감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하나하나 이거 수작업을 했다고 생각해요. 그림 그리신 것 같지 않아요? 수채화 같아. 너무 예뻐. 어떻게 먹어 이거? <laughs> 너무 예뻐서 못 먹을 것 같아.
And I know you love me too, yeah. One, two, three.
제 시간을
I don't know how to be a poet or a sage. All I can do is just tell you in this simple way. Yeah, I'm so in love with you. I don't know what to do. I'm so in love with you. And I know you love me too. Yeah. Your love's all I need to get by in this life. And on this day, I promise you to give you mine. Yeah. I'm so in love with you.